안녕하세요, 지성용TV입니다. 오늘 영상은 세인트세이야 EX 버전 명왕 하데스입니다. 자, 제품을 한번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설명서부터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성투사 성인신화 EX 그리고 하데스의 서플리스의 그런 모습이고요. 역시 그 끝판왕답게 굉장히 멋있는 그런 일러스트입니다. 이렇게 부품도가 있고요. 박스를 이렇게 개봉하시면은 두 개의 플라스틱 러너로 되어 있고요. 서플리스의 날개 부분과 베이스입니다. 밑면을 이렇게 보시면은 망토가 있는데요. 이번에는 천으로 되어 있습니다. 항상 플라스틱이었는데 이번에는 천입니다. 구성품을 한번 이렇게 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품을 제가 한번 꺼내 보도록 할게요. 이런 모든 서플리트 부분이 싹 다 풀 메탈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거 다 메탈이에요. 다리에 들어가는 그런 다리 파츠이고요. 이렇게 갑옷도 이렇게 보시면은 이런 게 모두 다 메탈입니다. 하데스 본인의 그런 소체이고요. 작동률이 굉장히 잘 됩니다. 이런 부분도 싹 다 풀 메탈로 되어 있고요. 다리 부분, 이런 부분도 싹 다 메탈입니다. 이 세인트세이야 시리즈는 사실상 국내에서는 그렇게 인기를 끌지 못했어요. 유럽이나 외국 같은 데 나가시면은 이 제품 자체가 굉장한 그 인기를 구가를 하고 있고요. 이런 칼 부분은 플라스틱입니다. 두 개의 칼이 들어져 있고요. 그리고 날개도 이렇게 보시면은 웅장하죠. 현재까지 나온 이 세인트세이야 제품 중에서 가장 웅장한 그런 키트일 거고요. 이 명왕 하데스라는 존재감이 주는 엄청난 디테일함이 굉장히 뛰어난 그런 제품입니다.
얼굴 파츠도 이렇게 보시면은 총 4개의 추가 파츠가 더 들어져 있고요. 굉장히 구성품이 풍족한 그런 제품이라 보시면 돼요. 자, 제가 일단 surplice 형태로 한번 조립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는 베이스인데 제법 묵직합니다. 제가 이렇게 surplice를 완성을 해 보았는데요. 아, 역시 명왕 하데스의 surplice다라는 거를 여기서 확실하게 느낄 수 있는 그런 제품이었습니다.
그 세인트세이야를 저희가 완성을 한 다음에 세우려면은 이런 베이스가 있어야 합니다. 베이스는 별도로 판매하는 그런 제품이고요. 이 시리즈를 모으시려면은 필수 아이템이기도 합니다. 제가 또 한번 꺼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베이스는 총 4개의 그런 베이스가 들어져 있고요. 이렇게 잡아주는 부분이 투명 아크릴로 되어 있고요. 굉장히 튼튼합니다. 이 베이스인데 이게 천으로 되어 있습니다. 천으로 되어 있는데 스티커예요. 카페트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 이 스티커를 여기다가 이렇게 결합만 시켜주면 베이스가 완성이고요. 제가 이렇게 완성을 한번 해 보았고요. 굉장히 깔끔하고 이쁜 베이스이죠. 하데스의 본체이고요. 갑옷을 입히기 위한 소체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리 부분도 이렇게 보시면은 메탈로 이루어져 있고요. 아무래도 서플리스와 일체화를 만들기 위해서 소재를 메탈로 사용을 한 것 같고요. 관절 부분도 보시면은 메탈로 되어 있습니다. 죽음의 신 하데스입니다. 하데스의 모든 서플리스를 장착을 하였고요. 망토로 뒤에 장착을 하실 수도 있고요. 날개로도 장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날개가 굉장히 웅장하죠. 저는 일단 망토를 한번 먼저 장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품의 사이즈는 제 핸드폰이랑 비교했을 때의 요 정도 사이즈입니다. 앞전에 찍은 골드크로스 세이야와 비교 자체가 안 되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였고요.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Love you.